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일 년에 두 번씩 자동차세라는 걸 납부해야 하죠. 일 분기는 유월까지, 이 분기는 십이월까지 이렇게 총 두 번 납부해야 하는데요. 이 기간을 넘기게 되면 삼 퍼센트의 가산금을 추가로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놓칠 경우 손해가 큽니다. 이런 자동차세를 일 년에 딱 한 번으로 몰아서 납부하는 것을 바로 연납이라고 하는데요. 연납을 하게 되면 자동차세의 일부를 세액공제받을 수 있고 이를 연납 할인이라고 칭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올해 무조건 자동차세 연납 할인을 신청하셔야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려고 해요. 자동차세 미리 내고 세액공제 받는 법 확인하러 가실까요? 연납 할인을 받기 위한 자동차세 연납 신고 납부 신청은 일월, 삼월, 유월, 구월에 가능해요. 자동차세 연납을 신청하실 거라면 되도록 빨리 일월 안으로 신청하시는 게 이득입니다. 연납 납부 기간 중 일월 자동차세 연납 할인율이 가장 크기 때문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 자동차세 연납 할인 비율은 일월 신청 시 약 육 점 사 퍼센트, 삼월 신청 시 약 오 점 이칠 퍼센트, 유월 신청 시 약 삼 점 오 퍼센트, 구월 신청 시 약 일 점 칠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무조건 일월 안으로 신청하는 것이 확실한 이득이겠죠? 자, 그럼 자동차세 연납을 올해 꼭 신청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 작년까지는 일월 연납 신청 시 구 점 십오 퍼센트, 삼월 연납 신청 시 칠 점 오 퍼센트씩 할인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올해부터 연납 할인율이 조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자동차세 연납 할인 비율은 일월 신청 시 약 육 점 사 퍼센트로 작년 대비 약 이 점 칠오 퍼센트가 감소했죠. 아쉽지만 내년부터는 더욱 축소될 전망인데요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연납 신청 시 약 사 점 육 퍼센트, 이천이십오 년 일월 연납 신청 시 이 점 칠 퍼센트 할인으로 대폭 축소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올해까지는 혜택이 꽤 되기 때문에 할인율이 감소하기 전 혜택이 높을 때 연납 할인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신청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모바일 어플을 통해 누구나 쉽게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소유하고 계신 차량이 등록되어 있는 지역에 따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내가 소유한 차량 등록지가 서울이라면 서울시 스택 어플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요. 내가 소유한 차량 등록지가 서울 외 지역이라면 스마트 위택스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어요. 이천이십삼 년 자동차세 연납 신청 기간은 일월 십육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라는 점 잊으시면 안 돼요. 자동차를 가지고만 있어도 매번 납부해야 하는 자동차세 때문에 그간 부담이 크셨죠. 일 년에 두 번씩이나 내야 해서 번거로웠던 자동차세. 이제부터 일 년에 한 번만 납부하고 세액공제 챙기셨으면 합니다. 연납만 하면 누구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. 할인율 축소 전 이천이십삼 년 올해 반드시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지금까지 만원더 아끼는 만원더 유튜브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욱 좋은 정보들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